할 수 있도록 나름대로 쉽게 체계적으로 이렇게 동영상을 잘 찍어놨어요. 그래서 물론 이제 동영상만 들어서 이게 다 될 거라는 의구심을 가질 수 있어요. 물론 모든 것이 완벽하진 않지만 저와 같이 이렇게 충분히 공부하시고 잘 이해하시면 여러분이 틀림없이 이런 발표 불안이나 우울증, 학습 최면, 불면증 이러한 문제로부터 훨씬 더 빨리 저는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 내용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뭐 홈페이지나 제 카페에 샘플 동영상이 있으니까 직접 한번 보시고 아, 도움이 되겠다, 뭐 그렇게 한번 보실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중요한 것은 우리는 이제 내 삶의 주인공이 나라는 것이죠. 여러분, 여러분 삶의 주인공은 바로 누구인가요? 제 삶의 주인공도 바로 제 자신입니다. 그러면 여러분 스스로도 여러분 삶의 주인공이 여러분이라는 것이죠. 그런데 우리는 가끔씩 내 삶의 주인공을 약간 회피하는 경우가 있어요. 내가 책임을 져야 되는데 무책임한 경우가 있어요. 그걸 우리는 이제 게으름이라고도 말하잖아요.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우리의 삶은 결코 도망가거나 회피해서는 안 된다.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의 모든 문제들을 회피하는 게 아니라 본질적으로 깊이 추구하다 보면 그 문제들이 완전히 사라져버리게 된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내 삶의 주인공은 자기 최면을 건다라는 것이죠. 내가 주인이다. 내가 주인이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잖아요. 그런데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인이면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나요? 남이 하라는 대로 따라다녀야 돼요. 남이 이거 해 그러면 얘 이거 하겠습니다. 남이 저거 해 그러면 얘 저거 하겠습니다. 남이 나에게 조그만 싫은 소리 하면 우울해져 버려요. 남이 나에게 조그만 잔소리 하면 아, 나는 무가치한 사람이야. 이런 식으로 그들의 최면을 우리는 걸어버리면서 살게 된다라는 것이죠. 이제는 남들이나 주변이나 환경, 물질, 이 돈이 나를 최면 걸어서 나를 힘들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도적으로 내 인생에, 내 삶에, 내 직장, 내 인간관계, 이 모든 것을 주도적으로 내가 최면을 걸면서 내 삶을 온전하게, 성공적으로, 그리고 행복하게 우리는 바꿀 수 있다. 그렇게 바라봅니다. 그 두 번째, 행복한 삶이죠. 우리의 어떤 최고의 어떤 목적이자 목표는 행복 아닐까요? 우리가 돈을 버는 거, 좋은 대학에 가는 거, 그리고 뭐 어떤 뭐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싶은 거, 명예, 권력, 이 모든 것들은 결국은 행복하기 위한 거잖아요. 그래서 저나 여러분은 진정으로 행복하기 위해서 지금 오늘 이 순간을 살아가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는 진정으로 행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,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인지. 그래서 그 행복이라는 것은 결국은 또 마음하고도 연결돼요.
그래서 우리는 지, 늦더라도 지금이라도 내 마음을 잘 들여다보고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을 이제라도 발견하셔야 됩니다. 그 마음을 한 번, 두 번, 열 번 놓치다 보면 나중에는 잡으려고 해도 잡혀지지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선생님, 제 마음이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어떻게 제 마음을 컨트롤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마치 내 마음이 아닌 양 서서히 멀어지게 된다. 그래서 우리는 가능성과 희망이 있어요. 지금이라 해도 늦지 않다라는 것이죠. 지금 이 순간이라도 나의 진정한 행복을 위해서 내 마음을 들여다보고 나를 사랑하게 된다라면 우리가 원하는 진정한 행복과 가슴속에 느끼는 따스한 그 평온한 그 안정감 있는 그 설레임을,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을 우리는 누릴 수 있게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<clears throat> 그리고 세 번째, 이 마음 공부에 당연히 또 목적이 있겠죠. 이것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행복이라는 것이죠. 이 마음 공부를 통해서 우리는 첫 번째 심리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. 자기 스스로 최면을 걸고 자신을 긍정화시키게 되면 그만큼 내 에너지가 세지는 거죠. 그만큼 내가 단단하고 튼튼하고 내 스스로가 내공이 생기니까 주변에서 아무리 힘든 일이 생기더라도 <clears throat> 주변에서 조금이라도 나에게 힘든 위해를 가하더라도 나는 항상 그 자리에 그대로 있는 거죠. 흔들리지 않고. 그래서 내 마음의 우울증이나 여러 가지 등등의 심리적인 문제를 우리는 치유하고 극복할 수 있고 방어할 수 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신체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이죠. <clears throat> 의외로 몸이 아픈 사람들은 의외로 마음들이 많이 힘들어요. 마음이 우울하면 당연히 저녁에 잠 안 오겠죠. 불면증에 시달려요. 그러다 보니까 두통이 생겨요. 머리가 복잡해요. 생각이 많아져요. 그러다 보니까 스트레스 받으니까 가슴이 답답해요. 소화가 안 돼요. 그러니까. 그래서 밥을 먹어도 잘 소화 안 되고 위장 장애가 생겨요. 그러다 보니까 혈액순환, 기순환이 안 되니까 빈혈에 시달릴 수도 있고 어지럼증이 잘 생기고, 그런 에너지가 없는 상태에서 학교를 가든 직장 생활을 하든 사람을 만나더라도 힘이 없이 축 늘어져 있는 거죠. 그러다 보면 당연히 몸의 기관들이 서서히 무너져 가는 거죠. 그러니까 두통, 가슴 답답, 어깨 결림, 뭐 허리 디스크, 허리 통증, 아까 말씀드린 더 심하게는 암까지도 걸릴 수 있는 우리는 어떤 예비 질환을 갖고 있다라는 것이죠. 그리고 세 번째는 여러분 이제 부모님이시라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이죠. 제가 알기로는 어, 부모님들께서 우울증이나 불안증이나 이런 심리적인 문제를 해소하지 않고 이 자녀와 계속 생활하게 되면 그 부모님의 그 불안하고 부정적인 마음이 누구한테 갈까요? 바로 내 아들, 딸들에게 그대로 유산처럼 물려줘요.
여러분, 유산이라면 좋은 걸 줘야 되잖아요. 그런데 내가 가지고 있는 좋지 않은 심리 상태, 부정적인 마음, 불면증, 이런 안 좋은 마음들을 굳이 여러분이 사랑하는 자녀분들에게 대물림할 이유가 없는데 알게 모르게 우리는 자녀분들에게 그것을 대물림하고 있어요. 왜냐하면 여러분의 다 자녀는 엄마 아빠가 하는 대로 배우고 따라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내 자식을 위해서라도 내가 빨리 나를 사랑해야 되고 내 스스로가 나를 가치 있게 평가하는 아주 존중하는 존엄된 삶을 우리는 살아야 될 것입니다. 그런 것이 됐을 때 우리는 나의 자신도 행복하고 내 주변 사람도 행복하고 내 먼 미래를 봤을 때도 자신감 있게 두려움 없이 나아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래서 이런 모든 문제는 결국은 마음에서 시작하는 것이고 저와 함께 여러분은 이 마음을 이제는 찾아가는 그 방법을 찾게 될 것입니다. 물론 마음이라는 게 아주 어렵고 큰 것 같지만 또 따지고 보면 아주 간단하고 쉽습니다. 왜냐하면 이것은 내 마음이기 때문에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, 바꿀 수 있다. 그런 여러분이 선택만 하게 된다면 이제부터 여러분은 충분히 바꿀 수 있다. 그 일례로 여러분의 의식과 무의식이 이제 소통이 돼야 된다. 이 무의식이라는 것은 어떤 잠재의식과도 같아요. 그래서 우리의 잠재의식은, 잠재된 능력은 개발해야 되잖아요. 그런데 의식적으로 살아요. 내 무한한 능력이 내 안에서 일어난다라고 생각하지 못한 경우에는 힘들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 스스로 갖고 있는 인간 본연의 내가 가지고 있는 무한한 잠재 능력을 이제는 발견하고 깨워야 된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여러분은 이 최면이나 <clears throat> 마음 공부를 통해서 이 무의식과의 지속적인 내면과의 대화, 자기 대화, 자기 사랑, 그리고 자신을 치유하는 여러 가지 유도들을 통해서 진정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이 더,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어떤 그런 선택을 이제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뭐 지금 이 어떤 동영상에서 모든 것을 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우리는 항상 희망이 있고 가능성이 있는 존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오늘 이 순간도 행복하면서 웃으면서 살아갈 수 있어요. 이게 불가능하다. 이거는 도저히 해도 안 된다 라고 생각하면 우리는 절망하게 되지만 저는 이 마음 하나는 틀림없이 우리가 컨트롤하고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심리적인 문제 해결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. 그리고 신체적인 어떤 고통 증상도 마음을 통해서 충분히 완화할 수 있고 치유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. 그랬을 때 우리의 어떤 전체적인 삶은 아주 평온하고 즐거운 삶으로 연결될 거라 생각합니다.
그래서 저희 한국최면치유연구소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인생의 어떤 삶의 가치, 목적, 그리고 여러분이 진정으로 지향하고자 하는 그 참 느낌을 찾는 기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모두 모두 행복하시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